대표님, 오렌지보다 만다린이 낫죠? 어떻게 뭐 우리 근황 토크부터 할까요?
근황 토크 좋죠.
아, 좋죠. 네.
훈석쌤 어떻게 근황 토크 좀 해도 될까요?
제 근황 토크요?
<laughs> 어제 뭐 데이트하셨다는. 네.
아, 어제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아, 이게 3년 만에 이제 약간 좀 핑크빛이 진짜
3년!
보였나요?
헤븐,
Heaven?
헤븐?
헤븐이다.
Heaven is open.
예, 헤븐. 진짜 헤븐입니다, 진짜.
헤븐까지 가버려? 와, 훈석쌤의 연애에 이제 큰 응원 드리겠습니다.
나중에 또 근황 토크 하면서 어떻게 됐는지 <laughs>
어떻게 됐는지 다음 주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그쵸.
울 수도 있고.
또 새로운 그쵸.
다 같이 아마 기다리시지 않을까.
다 같이 또 뭐 새로운 분 <clears throat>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사람들이 머리 안 망하는 방법에 대해서 엄청 많이 보시더라고.
아,
그럼 머리가 많이 망한다는 말이잖아, 미용실에 가서. 나는 근데 그게 좀, 와, 얼마나 <laughs> 사람들이 미용실 가서 배신을 많이 당했으면 머리 안 망하는 방법을 이제 먼저 검색을 하고 미용실 갈까.
음,
고객님들이 얼마나 그런 경험이 이제 누적되니까 본인이 검색하는 거잖아.
네. 저는 가서 그냥 망하면은 그 상대 이제 미용사분이 머리 괜찮으세요? 그러면 아, 예, 괜찮습니다 하고 나가서 아이씨 이러고 말지.
<laughs> 맞아, 맞아. 아니, 이런 짤도 많잖아.
네.
막 머리 괜찮으세요? 이랬는데 아, 예, 좋습니다. 이래놓고 나가면서 막 아씨 욕하는 거울 보면서
맞습니다. 면전에 대고 아, 머리 너무 이상한데요? 라고 할 수는 좀 없다고 생각이 드니까 나가서 그냥 혼자 그냥 아유 이러고 말지. 네.
그니까 남자 고객님들은 아유 이러고 그 다음에 방문 안 해주시잖아.
네, 안 오죠 이제.
음,
약간 그게 좀 다른 것 같아. 남자 고객님들은 약간 컴플레인이라기보다 아, 머리 마음에 안 들어요, 뭐 다시 해주세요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말씀 없이 안
안
네.
오시는 그런 경우가
오는,
맞습니다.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아, 그럼 대체 머리 안 망하는 방법이 뭐냐.
음,
플럭스 코어를 보시는 이제 고객님들이나 그냥 남성분들도 이걸 보고 이제 꿀팁을 얻어갔으면 좋겠으니까 진짜 기술력이 만약에 좀 부족한 미용사한테 해도 머리가 안 망할 수 있는 방법, 그런 꿀팁을 이제 우리가 좀 알려주는 그런 시간.
음, 음, 어려우신.
똑같이 결과물 나올 수 있게.
제가 생각했을 때 미용실 가서 안 망하는 방법 중 제일 베스트는 사진을 갖고 오는 겁니다.
아, 사진.
음,
사진을 갖고 와서 요렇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게 일단 제일 안 망하지 않을까. 이제 뭐 사진을 뭐 미처 첨부를 못했다.
사진이 없다면.
네, 없다면은 뭐 옆에를 하얗게 할 건지 기장감을 있게 할 건지 또 좋을 것 같고, 뒤에도 뭐 바짝 칠 건지 아니면 좀 기장을 남길 건지 이렇게 얘기하고, 앞머리가 일단 남성분들이 제일 예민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앞머리를 뭐 오픈할 건지 아니면 덮을 건지, 이제 뭐 눈썹을 보이게 할 건지 안 보이게 할 건지도 얘기를 하면서 그냥 계속 이렇게 좀 조율을 하는?
음, 음. 조율 조금씩 조금씩
네.
음,
맞춰서.
그리고 이게 또 지켜야 될 게 미용사분들도 그냥 그 얘기만 듣고 그냥 막 무작정 자르는 게 아니라 자르면서 이제 고객님한테 지금 이 정도 괜찮으세요?
음, 음,
요거 괜찮으세요? 계속 물어보면 아마 좀 티키타카가 되면서 좀 잘 원만하게 좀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음. 그치. 이제 자르기 전에 사진을 보여주는 게 제일 좋고, 근데 만약에 사진이 없거나 거기에 이제 추가적인 설명을 하고 싶으면 세 가지를 나눠서 이제 설명을 하셔라.
네네.
첫 번째가 앞머리, 두 번째가 옆머리, 세 번째가 뒷머리.
네, 맞습니다.
앞머리, 옆머리, 뒷머리 이거를 따로따로 다 나눠서 보고, 저는 옆에가 기장이 길지만 덮지 않고 뭐 뾰족뾰족하게 해주세요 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바리깡, 클리퍼로 쳐가지고 깔끔하게 다운펌 해주세요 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뭐 짧게 그냥 밀고 다운펌 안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음, 네. 음, 네네.
앞머리 같은 경우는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요?
앞머리는 일단 이 너무 일단 뭐 기장 설정 아까 말했듯이 눈썹을 보이게 할 거냐 아니면
음,
그럼 눈썹을 기준으로.
가릴 거냐. 네, 저는 눈썹을 기준으로 하는 것 같아요.
아,
왜냐면 눈썹을 가리면 이제 또 이미지가 바뀌고 까는 순간 또 많이 확 바뀌잖아요.
음.
그래서 눈썹이 제일 좀 기준점이 되는 것 같고, 그 위 아래로 조금씩 맞춰서 자르든 기르든 약간 그런 식으로 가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아, 아. 나는 여기 덧붙여서 말을 좀 하자면은 더 짧게 자르고 싶을 수도 있잖아.
네네.
근데 그러면 그 다음 거는 나는 설명하기 좋은 게 이마 절반 잘라주세요.
음,
음,
이마 절반 정도.
네네.
이마 절반 정도로 자르면 크롭 컷으로 할 수도 있고 드롭 컷을 할 수도 있고, 또 질감 처리 잘하면 다 아이비리그처럼 손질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쵸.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이마 절반 정도 잘라주세요. 이렇게가 좀 무난한, 다들 대중적으로 하는 기장인 것 같고, 거기서 더 짧아지면 이제 아이비리그 아니면 뭐 그런 기장으로 되는 거죠.
음, 그쵸. 이제 뒷머리.
뒷머리.
뒷머리인데 뒤에를 어떻게 하냐, 그거는 이제 기장해서 뭐 길게 할 거면은 뭐 가위로 해드릴까요? 설정해드리고, 아니면 저는 깔끔하게 하겠습니다 하면 기계로 클리퍼로 한번 싹 밀어주고 그런 방법으로 하는 게 저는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근데 깔끔하게 한다고 해도 이게 또 거기서 또 이제 그 헷갈릴 수 있잖아. 미용사랑 고객 간의 이제 그런 깔끔하게 기준. 뒤에를 페이드를 넣을 건지, 페이드로 완전 이제 해서 짧게 해서 할 건지, 아니면 까맣게 하고 싶은지.
아,
그러니까 다운펌은 안 하되 까맣게 하는 게 있잖아요.
네네.
음,
그런 것도 하나하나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
그렇죠.
만약에 뒷머리는 크게 상관없어요 하면 다운펌 하거나 안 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 거지.
음,
사실 사진을 가져가도 이게 미용사들마다 캐치하는 포인트가 다 다르니까.
그렇죠.
근데 여기서 좀 더 디테일하게 고객님이 설명을 좀 추가로 해주시면 이제 미용사가 정확하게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미용사든 간에.
음,
맞아요.
앞머리, 옆머리, 뒷머리 이 세 가지를 나눠서 이제 방금 우리가 말했던 건 내용을 토대로 이제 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 어떤 미용사도 그건 알아듣지 않을까.
네, 네, 그렇죠.
왜냐면 가위를 못 쓰는 미용사는 없잖아.
없죠.
클리퍼 못 쓰는 미용사도 없고. 그니까 알기만 하면 어떻게 해서든지 나는 내 생각엔 자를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지. 뭐 텍스처, 뭐 질감 이런 거는 이제 거기서 이제 미용사의 기술력, 뭐 또 뭐 그런
기술력.
감성?
감성, 뭐 이런 게 이제 되겠지만 망하지 않는
감성?
음,
자기가 원하는 모양을 갖추기 위해서는 이 정도면은 좀 되지 않을까.
음,
그래서 고객님들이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뭔가 새로운 미용실에 가거나 아니면 뭔가 새로운 스타일을 할 때 앞머리, 옆머리, 뒷머리 자기가 이제 원하는 거 세 가지로 나눠서 좀 찾아보고 그거에 대해서 좀
음,
음,
생각을 하고 가서 전달하면 훨씬 소통에 그게 편하지 않을까.
네,
사실 내가 생각했을 때 머리 망하는 가장 큰 원인은 미용사의 기술력인 것보다는 소통의 문제 같아.
맞습니다.
소통의 오류. 진짜 이런 게 많거든요. 소통의 오류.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물론 이제 미용사들도 해야겠지만 고객님들이 어떤 미용사한테 갈지 모르잖아, 본인이.
그렇죠.
그리고 특히 새로운 미용실에 가게 되면은 그 사람을 처음 보는 거니까, 서로 처음 보는
맞아요.
그렇죠.
거니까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사실.
이제 소통할 때 그냥 그 소통에서 제 생각에 제일 키포인트는 기장 설정이랑 수술 가볍게 하실 건가요? 아니면 무겁게 하실 건가요? 요게 저는 제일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양감,
네, 양감 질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기장감, 양감, 질감.
네,
기장감은 방금 우리가 어떻게 할지 말했고, 양감, 질감은 사실 양감 같은 경우는 손님들이 그냥 가볍게 해주세요, 무겁게 해주세요, 뭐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거고, 질감은 사실 고객님들이 어떻게 말할 수가 없잖아요.
네, 네. 음,
그리고 또 질감은 미용사도 못 알아들을 수 있는 미용사가 많다고 생각해. 질감 처리가 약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제 생각에는 아직 많거든요.
그렇죠.
실제로 안 하는 미용실도 되게 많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오렌지 플러스로.
음.
또 오렌지 플럭스로 한번 오시면은 질감을 한번 제대로 보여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얘기하면서 중요한 부분이 두 가지 더 있는데, 일단 여기 남자라면 특히 M자랑
아,
와!
구렛나루, 요거는 진짜 중요하거든요.
M자 구렛나루.
이런 거 얘기 한번 해주면은 계속 생각하고 있으니까 길이가 짧아지는 느낌이 없어서 안 망할 테고, 구렛나루도 짧은 분들이 있어요.
음, 음,
이제 짧게 끝나서 이렇게 윗머리에서 갖고 오시는 분들, 그런 것도 정말 체크하는 게 안 망하는 길이지 않나.
음, 음.
얘기해주는 게.
얘기해주는 게, 아, 저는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고 M자가 조금 이제 신경 쓰이고 아니면 없어서 커트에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
와, 나 이거 M자 얘기 잘했다. 제 주변인들이 M자가 있는데 항상 다른 데서 잘라오면은 다 파먹는 거야, M자를. 와, 진짜 눈물 나. 그럼 당사자들은 진짜 눈물을 흘려요.
그렇죠.
그게 이제 그 M자 잘못 자르면 알지. 여기가 확 그거 되면서
올라가 버리죠.
점핑.
바로 그냥 앞머리가 있는데 그냥 M자인 게 바로 보여버려.
음,
근데 이제 M자라고 말하기 부끄러울 수 있으니까 헤어라인이라고 말하는 거 어때?
헤어라인.
음,
맞아요, 맞아요.
남자분들도 어떻게 보면 M자나 이런 게 구렛나루도 그렇고 되게 컴플렉스인 부분인 경우인 거잖아요.
그렇죠.
속상하잖아, M자인 게. 나 되게 20대인데 M자, 근데 진짜 실제로 20대인데부터 M자가 있거든요.
맞죠. 네.
20대부터. 근데 그 속상하니까 이제, 아, 저는 헤어라인이 좀 약하고, 헤어라인이 약하고 구렛나루가 좀 짧습니다.
음,
이렇게 하면 구렛나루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렇게 기장감 있게. 그거 좋다.
저는 그냥 제가 미용실 딴 데 가면은 저는 아, 저 무조건 구렛나루는 살려주세요. 딱 이렇게 얘기해요.
맞네.
네, 살려주세요 하는 순간 <laughs>
살려주세요 하면 되겠네.
일단은 여기 그냥 사수해. 그냥 디자이너들도 일단은 더
여기 그냥 지켜 안 잘라. 그냥 일단 안 자르고 이렇게 가.
그러면은 M자는요? M자도 살려주세요.
아, M자는 진짜
살려만 주세요.
살려는 드릴게.
살려는 드릴게.
살려는 드릴게.
그걸로 가는 거죠.
살려는 드릴게.
살려는 드릴게. 예. 근데 정말 그 포인트 포인트, 왜냐면 저희도 남자니까 알거든요, 아픈 거.
아, 그쵸. 음,
그쪽.
아프지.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는 순간 그냥 아, 여기는 살려는 드릴게 하면서 바로 신경 쓰지 않을까.
살려는 드릴게.
그쵸.
맞아.
사실 그 두 가지만 지켜도 웬만하면은 안 망하는 것 같아요.
와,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 M자 때문에 망하는 걸 많이 검색하실 것 같다.
아, 그쵸. M자 고민.
그냥 미용사 믿고 잘랐는데 그 요 M자가 확 드러나는 거야.
음,
와, 그럼 너무 슬프지.
슬프죠.
그럼 다시 거기까지 잘라야 되는 거 알지?
그쵸.
짧은 선까지.
또
아, 끔찍해. 그러면 이제 집 가서 다음 미용실 예약하고 <laughs> 머리 안 망하는 방법 <laughs> 검색하는 것 같아.
계속 도루마무.
아, 플럭스 코어 머리 안 망하는 방법 치고, 아, 오케이 오케이, 뭐뭐뭐뭐뭐뭐 M자.
아, M자 맞아. M자가 있네. 그거를 잘 해줘야 된다. 훈석쌤도 구렛나루 없잖아요.
아, 저 없습니다. 완전 실총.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
<laughs>
와.
와.
거의 저는 영끌해가지고 이거 지금 거의 가발이에요, 거의.
<laughs> 영끌.
와.
덮어, 덮어.
저도 따지고 보면 구렛나루가 없어요 지금.
아니, 혁쌤?
<laughs> 저는 이게
구렛나루 없다고? 응.
구레나루인가?
수염 아니에요?
구렛나루지.
이건 수염.
<laughs>
아니 이거는 근데 연결, 아니 없는 분들은 여기 수염도 안 나잖아.
네. 그렇죠. 저도 그렇고.
맞네, 맞네.
그래서 맞아, 이런 거 중요하다.
수염이 있는 분들이라면 여기 자연스럽게 이어달라고 꼭 해주시고 <laughs> 딱
이거 다 나온다, 다 나와.
끊어버리면 안 되고 막 이렇게 얘기해주세요. 여기 그라데이션 넣어달라.
페이드 한번 해달라고.
예, 예.
수염 있는 분들은 끊지 말아달라.
끊지 말아달라.
자, 그래서 이제 고객님들이 머리 안 망하는 방법 저희들끼리 재밌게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졌고, 여기서 필요한 부분만 딱 쓰시고 필요 없는 부분은 또 재밌게 봐주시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laughs> 고생하셨습니다.